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저기 원래 대면 수업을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종강까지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하기로 결정이 됐죠. 그래서 좀 아쉬움은 좀 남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소통도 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사실 많이 있으실 텐데 일일이 이렇게 막 학습 Q&A에 올리는 것이 아마 좀 부담스러우신 점도 있다고 해야 하나? 네, 그래서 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궁금증이라든가 이런 걸 해결하지 못하면서 진행을 한 것 같아서 마음의 아쉬움은 남습니다. 오늘은 제가 19장, 여러분들이 이제 19장부터가 어떻게 보면 저희 죽음 발달 심리학의 어떤 핵심적인 거를 조금 이해하게 하는 중요한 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한번 제가 PT를 같이 할 때도 있고, 여러분들 어차피 PT는 자료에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따로 열어서 이렇게 보셔도 되고, 굳이 뭐 이렇게 이제 책에 있는 거를 좀 이렇게 간략하게 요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후생이라는 개념은 말 그대로 사후생이니까 죽은 뒤에 삶, 그렇죠? 죽음 뒤에 삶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후생의 그 논점의 핵심이 우리가 정체성이라고 하죠. 저희들 자아 정체성, 자기 의식 혹은 자의식, 뭐 의식 이런 것들이 어찌됐든 뇌, 육체가 소멸한 뒤, 즉 죽은 뒤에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가 이제 이 장의 어떤 핵심적인 논점인데, 그렇죠? 그게 이 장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요 장을 다 공부했다고 해서 이게 해결되는 건 아니고, 저 역시도 이 관련된 교재를 사실은 수없이 많이 보았고, 또 굉장히 오랫동안 탐구를 하고 있고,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학자들이 또 심리학자들이 이 사후생이라든가 뭐 이쪽 자아초월 분야에 대해서 많은 그 연구와 공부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결론이 있다면 아마 공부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르죠. 여러분들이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laughs> 되실는지 모르겠네요. 예. 뭐 종교라든가 뭐 우리가 과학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명료하게 답이 있다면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는데, 명료한 답이 없기 때문에 어쩌면 이게 발전하고 또 우리 인간에게 그것이 바로 어떤 의미를 주지 않는가. 명료하다면 인간의 삶의 의미가 그만큼 확 떨어지거나 뭔가 그럴 가능성이 크죠. 네.
처음에 제가 그 신경과학이라는 그 교재에도 나와 있지만 이제 신경과학적 입장이라는 게 의학이나 생물학이나 심리학 뭐 여러 가지 다학제 그런 이제 그 객관적으로 연구하는 유물론적인, 그렇죠. 저희 심리학은 이제 유물론적이기도 하지만 이 심리학 안에서 상담 심리학은 또 자아초월 분야는 딱 이렇게 유물론적 입장을 보기는 어렵죠. 저희들은 또 이렇게 상담학은 그 인간의 그 무엇을 공부하는 분야니까. 근데 어쨌든 크게 보면 이게 객관적인 공부, 과학을 연구하는 곳에서 신경과학이라는 거는 의학, 생물학, 뭐 심리학 이런 곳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결론은 이제 이쪽 분야에서는 결론은 그러니까 뇌가 죽으면, 뇌가 사라지면 의식도 사라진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떤 약간 주류적인, 주류라고 제가 표현할 수는 없겠네요. 왜냐면 매우 유명한 과학자들, 매우 유명한 과학자, 생물학자, 심리학자들도 이제 사후생을 인정하시는 과학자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인정 안 하는 게 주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제가 뭐 이건 제가 이렇게 판단할 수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인정하지 않는 과학자, 인정을 하는 과학자 이렇게 나누신다고 보면 되겠네요. 제가 앞전에 그 우주과학자 유명하신 서울대 교수님, 그분은 또 뭐 인정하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근데 유명한 또 생물학자 중에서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뭐 도킨스 박사 이런 앞에서 얘기했었나요? 인정 안 하시는 분, 또 인정하는 생물학자도 있고, 고인류학자도 인정하시는, 고인류학자는 그 진화론을 공부하신 분이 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후생을 인정하는 분. 아무튼 과학자들도 이렇게 많이 나뉘어요. 많이가 아니고 크게 보면 두 개죠. 그 무신론과 뭐 유신론 혹은 뭐 그냥 물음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어쨌든 그러나 이제 현대 그렇죠. 그 신경과학에서는 어찌됐든 우리 교재에서 보면은 그 뇌의 자국이다 의식은. 그런데 제가 그 빨간색 글씨로 좀 나와 있죠. 이 현대과학에서 지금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의식이 작용하니까 fMRI라고 하죠. fMRI라든가 뭐 자기공명장치라든가 여러 가지 뇌를 그 CT라든가 뇌를 찍는 혹은 우리 신체를 이제 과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어느 부위가 활성화되거나 뭐 어느 영역이 뭐 되거나 그 뉴런에 관련된 연구가 지금 뭐 엄청나게 지금 뭐 빠르게 지금 그 신경세포죠. 연구되고 있죠. DNA, RNA 이런 것들. 우리가 그 앞 뒤에서 나오지만, 그러니까 DNA나 RNA에 우리의 기억 정보가 저장돼 있는데 그게 우리 조상들의 기억인 거죠. 어떻게 보면 뭐 전생의 기억이다 이렇게 막 말로 막 이렇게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 지금까지 밝혀진 그런 거기에 기억 정보가 그 뉴런에서 RNA, DNA 기억 정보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도 사실이니까, 네. 기억을 못할 뿐이죠. 우리가 대다수가 기억을 못하는 거고, 특수한 사람들 그리고 특수한 어떤 훈련이나 특수한 장면에서 이제 뭐 전생이라 표현할 수도 있고, 아무튼 그런 뭐 우리가 이제 기억할 수 없는 그 이전의 것을 기억하는 경우가 있다. 근데 과학적으로는 가능성은 있다. 방금 막 얘기한 대로 RNA의 기억 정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현대과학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이 원래 뇌나 몸이 있든 없든 원래 존재하기 하는데, 이제 그러니까 뇌나 몸이 있기 때문에 어디가 활성화된다라는 것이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의식이 있기 때문에 어떤 우리가 의식이나 자각이나 뭘 할 때 뇌가 활성화된 것인지, 아니면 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의식이 활성화되는 것인지, 지금 맨 마지막에 이제 이거를 증명해내는 것이 이제 현대과학이 앞으로 이제 어떤 또 하나의 과제죠. 뭐 영혼을 찍는다든가 의식을 이렇게 사진처럼 찍어내는 장비가 개발이 되든 어찌됐든 그 장비 아니더라도 뭐 장비는 없지만 뭐 유체이탈 같은 거 뭐 나오지만, 유체이탈을 만약에 그게 정확하게 증명이 되려면 뭐 우리가 보이지 않는 천장이라든가 이런 데 그 실험 뭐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사진 같은 거 넣어놓고 그걸 볼 수 있는지 뭐 그런 거라든가 뭐 염력이라든가 이렇게 뭐 어떤 광범위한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그래서 100% 뭐 부정된 건 아니지만 그게 막 이렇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숫자를 드러내기는 어렵다. 또 현대과학은 지금 스마트폰이나 이런 게 발전이 잘 됐기 때문에 사실은 그때그때 찍어서 올리면 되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의문점을 가지고 있죠. 그지만 완전히 또 부정할 수도 없는, 현대과학이 아직 앞으로 가져가야 할 그 부분이라고 여러분 생각해 주십시오. 이해되셨죠? 의식이 원래 뇌에 있기 전에 존재하기 때문에 의식의 그 움직이나 흐름에 의해서 뇌가 활성화되는 건지, 뇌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의식이 존재하는지, 이거에 대한 그런 의문이 아직은 남겨져 있다. 여러분들 그렇게 좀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그 윤회론과 환생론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인도 주류 전통인데 고대 그런 BC 700년경에서 뭐 AD 200년경까지 그런 그러니까 그 인도 전통의 어떤 그런 힌두교, 불교, 자이나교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나와 있고, 그래서 초기 기독교라든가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 플라톤 뭐 이런 분들, 그리고 뭐 신비사상가들은 고대나 지금이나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사람들이 윤회나 이제 그 환생론, 특히 소크라테스도 여러분들이 그 독배를 마시게 되는 그 경위가 그렇습니다. 소크라테스가 그 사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죽음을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요. 이제 초기 기독교는 뭐 그 좀 어쨌든 여러분들 이건 우리가 이게 수업이니까 종교 수업이라고 볼 수는 없고 그냥 우리가 생사 발달심 이야기니까 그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 그 도마가 쓴 게 아마 도마복음. 그러니까 도마복음은 따로 이렇게 성경책에 이렇게 합류하지 못한 이렇게 외경 같은 것이죠. 도마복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마 무슨 영지주의라고 해요. 약간 신비주의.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였고 예수님을 이렇게 신봉하는 그 도마복음도 마찬가지긴 한데, 사실은 좀 약간 이렇게 초기 기독교라는 얘기는 이제 뭐 그런 것들, 그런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분명히 하늘에 하나님 아들로서 뭐 하나님으로서 그렇죠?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존재하셨을 것이고, 예수님이 돌아가셨지만 또 하늘에 계실 것이고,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이렇게 뭔가 순환하는 그런 개념은 잡혀져 있죠. 예수님을 보았을 때 예를 들면 뭐 또 뭐 저기 그 천주교에서는 그 성모 마리아님도 이렇게 승천하신 걸로 되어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죠. 승천하신 그런 구약의 그 선지자들도 있죠. 엘리야인가요? 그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초기 기독교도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었다라는 거. 네. 후대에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교리를 정리하면서 이제 뺄 것들은 빼고 뭐 이런 건데 사람들이 한 거니까. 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인도 거, 이제 인도부터 조금 살펴보는 거예요. 이제 인도에서 출발했으니까. 인도에서 출발해서 어떻게 보면 중국, 저희 한국, 일본, 그리고 유럽이나 어떻게 보면 그 미국까지도 거의 이제 물론 인구수로는 제대로 인도가 인구가 많으니까 가장 그 힌두교가 많지만 이제 다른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는 힌두교라고 우리가 본인이 아마 얘기하지는 않죠. 그리고 본인 뭐 저도 예를 들면 제가 막 그 불교나 뭐 이런 것들의 좋은 그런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연습을 하고 만약에 이렇게 상담 장면에서 같이 그 상담 훈련으로서 쓴다고 해서 제가 불교도냐 뭐 이렇게 딱 제 스스로를 이렇게 규정하기가 조금 그렇죠. 저 스스로도 그런 걸 이렇게 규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냐면 힌두교라고 이렇게 종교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런 그런 사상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 있다. 특히 대표적인 게 그 미국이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요가가 엄청나게 그 많이 보급이, 요가나 명상이 많이 보급이 되어 있죠. 학계에서 많이 연구가 되어 있고 그거는 뭐 실제로 뭐 효과가 많이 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힌두교 전통에 기반을 두고 있죠. 우파니샤드라는 이런 경전이 있죠. 그래서 이제 아트만이나 브라만이라는 용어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개인의 영혼, 아트만이 이제 어떤 개인의 영혼인 거고, 브라만은 어떤 통합적인 영혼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브라만 이제 바라문이라고 하고 브라만 그 4대 계급에 이제 나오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그때 시대 때도 브라만들 뭐 진짜 사람 근데 그때 시대 때 브라만이라고 칭했지만 그 사람들이 우주적으로 통합했다. 뭐 모든 브라만은 뭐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4대 계층이 있죠. 근데 수행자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네. 왜냐면 그때는 이렇게 정치 권력이 옛날에도 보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우리가 아는 뭐 다윗 왕이나 솔로몬 왕이나 보면 다 이렇게 인간적인 모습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죠. 그냥 인간적인 수준 아니 저기 그 이게 초월적 존재는 아니라 그냥 여기서도 옛날에 그 수도하는 사람들이 브라만이라고 해서 이렇게 막 여기서는 브라만의 뜻이 우주적 영혼이라고 했는데 뭐 그래서 그렇게 칭했다. 뭐 그 정도로만 좀 이해해 주시고, 카르마나 윤회 개념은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뭐 왜 그러냐면 다른 건 용어를 잘 몰라도 카르마는 이제 업이라는 뜻이죠. 까르마, 카르마, 업이라는 뜻인데, 물론 이제 여기 힌두, 이제 그 인도 전통의 까르마하고 뭐 중국이나 뭐 혹은 약간 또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조금씩 색깔은 다를 수 있는데, 크게 보면은 이제 업이라고 하죠. 업.
이제 뭐 업장이라는 거는 뭐 업장이 두텁다 이런 말은 이제 과거에 과오가 두텁다, 업장이 두텁다, 그래서 현재 내가 이런 죄를 받고 있다 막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런 식의 해석은 그렇게 뭐 저는 이렇게 좋은 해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카르마라는 거는 내 과거에 전생에 지은 업에 의해서 지금 현재의 삶이나 계급을 이렇게 태어나서 살고 있다. 인도 같은 경우는 4대 계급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4대 계급 밑에까지 뭐 그런 카르마를 이렇게 신봉하기 때문에 잘 닦아서, 현생에서 잘 닦아서 다음 생에 좋은 계급으로 태어나다. 그래서 그런 계급에 대해서 막 그렇게 어떤 불만이 없이. 근데 이제 그들 문화긴 한데, 그게 인도식 해석이죠. 이제 중국이라든가 조금 혹은 중국 아니더라도 좀 더 이렇게 깨어 있으신 이렇게 그 분들이 이제 카르마를 해석할 때는 전생의 업보를 내가 지금 받는다라는 해석보다는 지금의 삶의 고통이 만약에 심한 고통이 있다면 꼭 카르마 아니더라도 우리가 해석할 게 많아요. 그 수행을 하는 방법에는 많으니까. 근데 그 무엇도 참 설명할 수 없는 천재지변이나 참 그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있죠. 제가 그건 이제 사건으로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불편한 이야기인 것 같아서, 왜냐하면 세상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많잖아요. 너무 선량하시고 좋으신 분인데 너무 막 이렇게 급작스럽게 막 죽음을 당한다든가 뭐 너무 이렇게 좋지 않은, 예를 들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죽지는 않더라도 현생에서의 그 심할 정도로 사람이 좋은데 심할 정도의 어떤 고통, 뭐 병으로 고통받든, 근데 그거를 어떤 그 전생 체험이든 어떤 까르마든 어떤 윤회든 그런 어떤 과거의 기억을 잘 이렇게 잘만 그 들여다보고 맞출 수 있다면 그 현재의 내 고통에 머무르지 않고, 그러니까 현재의 고통에 머물러 있으면 원망스럽고 한스럽고 또 자기 삶을 이렇게 저주하게 되고 막 우울증에 빠지거나 여러 가지 병리적인 거, 불안이라든가 그럴 수 있는데, 이 카르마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깨달을 수 있어서 성찰을 할 수 있다면 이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예를 들어 저 사람이 조금, 저 사람에 대해서 내가 불만이 많아. 근데 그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하고 왜 그런지 내가 다 알게 됐어. 뭐 그 사람이 얘기해줬든, 그죠? 잘 이해하게 되면 그 사람이 좀 이해가 되죠. 이해가 되면 어때요? 마음이 좀 이렇게 편안해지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다른 사람한테도 내가 불편한 게 있었는데 그 사람을 이해하고 났더니 편안해지더라. 그 말은 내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데 과거에 내 카르마를 깨닫고 이해하고 났더니 현재의 내 상황이 받아들여지고 이해가 되고 편안해지더라. 거기에 목적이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카르마를 공부하는 이유는. 그래서 윤회라는 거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선한 행위를 현재 해서 다음에 더 좋은 것으로 태어난다는. 물론 이제 힌두교식이 있고 불교는 이제 육도윤회라고 하죠. 6가지, 뭐 아귀, 축생, 뭐 사람, 천상, 지옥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계속 거기 윤회한다고. 천상에 가더라도 거기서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기한이 다 되면 네 업이 다 카르마, 네 업이 다 다면 다시 거기서 죽어서 또 뭐 이제 인간으로 되든 뭘로 되든 또 그 윤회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뒤에 그래서 결국은 윤회를 끊는, 불교에서도 그 윤회를 끊는 것, 범아일여 해탈 수행 깨달음, 그 뭐냐면 범아일여는 모든 거 세상 만물이죠. 뭐 우주까지 포함해서 그것과 나, 아, 나죠. 범, 아, 일여 하나다. 그게 범아일여인데, 범아일여는 어떻게 보면 해탈과 비슷하죠. 해탈하는 거죠. 윤회 굴레에서 벗어난 거. 이게 더 이상 뭐 어떤 걸로 태어나지 않고 수행이 완전하게 되었기 때문에 아트만과 브라만이 이렇게 통합돼서 수행이 완전히 된 상태가 이제 깨달음이죠. 그래서 해탈의 상태다. 닐바나라고, 뭐 너바나, 닐바나라고 옛날에 유명한 그 그룹이 있었죠. 커트 코베인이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그룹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수행은 요가를 통해서 보통 수행을 많이 하는데, 그 요가, 우리가 요가를 많이 하죠. 한국에서도 많이 하고 뭐 미국도 많이 하고 전 세계적으로 요가라는 게 명상을 포함하면서 이렇게 TV에서도 요즘은 요가 많이 보여주죠. 어떤 채널 같은 데 보면 요가 동작이 뭐 그렇죠? 뭐 여러분들 그걸 실제로 그 내가 꼭 힌두교를 그거를 떠나서 내가 이렇게 차분히 몸의 동작과 혹은 명상을 통해서 하루를 정리하든 뭐 그걸 습관 이렇게 내가 꾸준히 요가 수행을 하면 이렇게 자기 내면과 만나고 자기 지혜가 이렇게 커져가는 걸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은 수행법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도에서는 이제 깨달음이라는 게 보통 이렇게 죄송합니다.
깨달음이라는 게 보통 이렇게 인도에서는 고행이나 명상이나 신앙, 헌신 막 이런 것들이 있죠. 이제 고행 같은 걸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자이나, 그 아까 나왔던 인도 중에서 자이나교 같은 경우는 지금도 고행을 많이 하죠. 모든 생명체에 대해서 죽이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조심하죠. 근데 이제 불교에서는 고행이나 쾌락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도가 중요하다고 이제 이야기한 거죠. 고행도 삶을 깨달을 수 있지만 꼭 그렇죠? 근데 쾌락에만 우리가 가 있으면 그거는 이제, 근데 고락이 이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중도, 아무튼 중도라는 걸 얘기해요. 깨달음을 가기 위해서는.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힌두교라는 거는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 네 가지 단어를 제가 좀 정리했는데, 수행을 통해 범아 일여의 깨달음을 통한 해탈을 지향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수행을 잘해서 내가 범아 일여라는 그런 깨달음을 가짐으로써 내가 해탈의 경지에 이르도록 하는 것. 그게 사실은 말이 쉽지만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내가 삶을 이렇게 닦아간다면 행복할 것 같아요, 사실은. 왜냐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우리 세상은 자유라는 게 자유롭지 않은 게 굉장히 많아요. 우리는 여러분들 우리가 자유롭게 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돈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죠. 직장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죠. 가족이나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죠. 취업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죠. 그렇죠? 우리가 자유롭지 않은 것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우리가 그 수행을 통해서 내가 깨달음을 얻어간다면 그런 자유가 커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행복이라는 것이 결국은 어떤 외적인 물질적인 것이라든가 취업이라든가 결혼, 돈 이런 데에 만약 행복이 있다면 그걸 이룬 사람이, 취업이나 결혼을 이룬 사람이 행복해 할 텐데 오히려 더 부채가 더 많은 걸로 알고 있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굉장히 돈이 많은 사람인데도 또 투자해서 한 번에 쫄딱 망하기도 하고, 어쨌든 막 계속 그 많은 돈인데도 계속 또 사업 투자를 하죠. 그러다가 여러 가지 막 감옥에도 가시고, 기업인들 보시면은 유명한 부신들 보시면은 일반인들도 가기 어려운 곳에 감옥에 많이 가 계시는 경우도 많죠. 그러니까 돈이 행복을 결정한다는 건, 결정할 수 없다는 건 이미 증명이 세상 역사적으로 증명이 됐다는 걸 여러분들 좀 알아두시고, 우리가 이제 이 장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는 바로 이런 그런 지혜를 깨닫고 키워가는 것이 저희들 그 정신적인 발달, 우리가 지금 이 발달 심리학을 배우는 이유는 이 지혜를 발달시키는 것이 어쩌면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죽음 발달 심리학이 바로 이런 여러 가지를 포함하고 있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와 수행을 통해서 행복으로 가는 거를 발달시켜 나가는 공부다. 발달 심리학이 어떻게 보면 수행을 하는 공부다. 여러분들이 그걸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 인도편, 인도편이 아니겠네요. 뒤에 또 계속 나오니까. 약간 힌두교적인 거 하나 마치고 다음 편에 또 뭐 이제 또 하나씩 또 해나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